안녕하세요. 편안한 말씀식당의 장일석 목사입니다. 2021년 4월 29일서부터 2023년 11월 20일까지 한 2년 반 정도 하나님이 전적으로 은혜 주셔서 구약 성경을 새벽마다 한 장씩 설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구약 성경을 설교하면서 레위기가 어려울 것 같았는데 의외로 레위기에는 하나님이 많은 은혜 주셨고요. 가장 어려웠던 성경은 욥기서였습니다. 욥기는 1장, 2장을 제외하고서는 뒷부분은 욥의 친구들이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욥을 정죄하고 비난한 건데 정말 욕 나올 뻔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힘들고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역사서는 참 재밌었고 또 감사했고요. 시편, 잠언, 전도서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 주시는 은혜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까다로웠던 성경은 스가랴, 환상이 많이 나왔습니다. 또 다니엘 뒷부분, 환상 있는 부분이 좀 까다롭고 어려웠고요. 반전의 은혜가 있었던 성경이 있었습니다. 에스겔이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의외로 기쁨이 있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이 많이 있었습니다. 호세아가 제일 반전이었어요. 호세아는 설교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고멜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가 이런 거구나 하는 것을 많이 알았습니다. 너무 감사했죠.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성경은 말라기입니다. 4장이 끝인데 4장을 새벽에 11월 20일 날 설교하는데 준비하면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마치 작정기도 끝나는 날 하나님이 은혜 주셨던 것처럼 마지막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성경을 이렇게 구약 성경을 다 설교한 다음에 하나님이 이런 은혜 주시는 거구나 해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약 성경을 다 설교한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은혜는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였어요. 말라기 4장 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러니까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의로운 해가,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햇빛이 치료하는 광선처럼 쫙 비춰가지고 그가 영원히 기쁜 거겠죠. 마음이 기뻐지고. 그래서 외양간에 나오는 송아지처럼 뛴다는 겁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누구에게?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제가 이거를 막 찾아봤어요. 경외에 대해 설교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경외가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경외는 뭐 설명할 수 있죠. 예를 들면은 존경이 극대화되는 거, 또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는 거, 이런 게 경외인데 경외는 이런 겁니다 하고 확실하고 명확하게 제가 표현하지 못하겠더라고요. 왠가 봤더니 모르는 거였어요. 제가 충격이었어요. 아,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뭔지 모르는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뭔지 모르는구나. 그래서 뭐 기도하고 뭐 짧은 순간이지만 이렇게 막 간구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지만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의 은혜를 주셨는데 잠언서 2장 3절부터 5절에 보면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음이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제가 몸부림을 치고 기도했던 게 맞는 거였어요. 경외는 구하고 찾는 거였습니다. 은을 구하는 것처럼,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처럼 찾는 거라는 거예요. 제가 은과 보배는 물질을 구할 줄 알고 건강 구할 줄 알고 문제 해결은 구할 줄 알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놓고 구하는 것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있긴 있었겠지요. 근데 제가 느낄 정도의 그런 간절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깨달은 게 이거였습니다. 내가 부족한 게 이거였구나. 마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1등 하면요, 그렇게 느껴진대요. 공부가 다가 아니구나. 또 다른 중요한 게 있구나. 운동을 해가지고 나중에 우승을 하게 되면 감사하지요. 그런데 그런 것도 느껴진대요. 운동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또 다른 게 있구나. 이런 은혜 같았어요. 구약 성경을 다 설교하다 보니까 설교 끝난 다음에 기쁘고 감사하고 만족되지만, 이게 다가 아니구나. 내게 부족한 게 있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충만하지만, 그런 마음이 있지만, 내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구하고 찾아야 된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 첫 번째 하나님 주시는 은혜였습니다. 저는 감사했어요. 항상 완성품만 주시는 줄 알았는데 경외하는 것을 이런 거다 하고서 알게 하시는 것을 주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경외함을 추구하라. 경외함을 구하라. 요 말씀을 주시고 요 마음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제부터 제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는 알았습니다. 또 영상 보시는 분도요, 아마 하나님께서 이 영상 보시는 것은 똑같은 마음 주시는 거 아닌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구하라. 지금까지 예배드리면서 은혜 구하고 또 찬송 통해서 기쁨을 구하고 이런 걸 구했는데 좀 바꿨어요. 예배드릴 때 하나님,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예배드리겠습니다. 성경 읽을 때도 은혜는 받기 위해서 많이 하잖아요. 기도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좀 바꿨어요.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말씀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제가 얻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이 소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주신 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구하고 찾는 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을 매일 한 장씩 설교한 다음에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주신 두 번째 은혜가 뭐냐면 종말에 대한 이미지를 새롭게 하는 거였습니다. 우린 종말에 대한 이미지 하면 두려운 거, 소돔과 고모라, 하늘에서 유황불이 떨어지는 거, 지진이라는 거, 이런 것이 공포스럽지 않습니까? 근데 말라기 4장 5절에 보면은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종말의 날이죠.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러면 요 구조를 잘 보면요, 선지자 엘리야는 세례 요한이에요. 그러면은 앞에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입니다. 그럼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죠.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말라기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이 종말의 이미지를 우린 자연, 재앙, 자연재해 이거로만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지진이 일어나고 해일이 일어나고 화산이 폭발하고 위에서 그냥 유황 같은 그런 불들이 떨어지고. 근데 하나님이 정말 갖기를 원하시는 종말에 대한 이미지는 자연재앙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종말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그 믿음, 그 믿음과 서기를 원하세요. 왜냐하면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그분이 종말의 주인이고 종말의 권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우리가 죽을 때 죽음의 공포에 휩싸여서 가는 것을 주님 원치 않으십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그분을 믿는 굳은 믿음에 서서 맞아, 내 영혼을 주님이 구원해 주셔서 내 영혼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어. 죽음은 문을 통과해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야. 죽음은 소멸이 아니라 옮겨지는 거야. 죽음은 이 땅에서의 마지막 날이지만 영원한 삶에서 첫날이야. 이런 믿음 가운데 서기를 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면 우주적 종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서 있기를 원하실까요? 공포 가운데 지진이 일어난다, 해일이 일어난다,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서 막 두려움에 쌓여가지고 이거 원하실까요? 아닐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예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한다. 맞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맞습니다. 이 믿음을 종말에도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오늘 하나님께 부름받아도 이 믿음 가지셔야 돼요. 성경에 있다면 있는 거죠. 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짜라는 거죠. 내 말을 듣고, 예수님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하나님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대요. 현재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종말에 우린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겁니다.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오늘 죽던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이 종말을 될 때도 당할 때라도 이 믿음과 함께 굳게 서라는 겁니다. 저는 하나 더 믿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저 이거 믿어요. 내가 어떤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어떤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 끊어지지 않는다. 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맞습니다. 구약 성경을 매일 한 장씩 설교한 다음에 마지막에 주신 은혜가 뭐냐면요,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알려주셨어요.
말라기 4장 6절에 보면은요, 그 세례에 대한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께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세례 요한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이 어떤 사역이겠습니까? 돌이키는 사역. 세례 요한은 말 그대로 세례를 주는 사역이겠죠. 세례 요한의 사역, 우리가 어렵지 않게 머릿속에 그릴 수 있습니다. 세례를 주는데 죄사함을 주는 회개 세례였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줄 때는요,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와서 자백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요단강에 와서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런 은혜죠. 죄사함을 물로 씻는 그런 죄사함의 세례를 받은 겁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감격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죄를 사함을 받으려면 제사를 통해서만 사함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거는요, 유대인만 가능했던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소리치는 거예요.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사람들이 막 몰려왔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해 주신다. 오늘 이 물로 너희의 죄를 하나님께서 씻어 주시는 것이다. 얼마나 놀랍고 기뻤겠습니까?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의 이 세례의 외침은, 회개의 외침은 정말 복음이었을 거예요. 야, 나도 죄사함 받을 수 있어? 나도 죄 씻음 받을 수 있어? 너무 기뻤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완전한 복음이 아닙니다. 왜? 마치 세례 요한이 그 죄를 하나님의 은혜로 씻었을 때에 영원히 죄를 씻어지고 사해지는 건 아니었어요. 딱 물의 기능이에요. 물로 씻으면은 그 다음에 안 더러워집니까? 더러워지잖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을 했냐면요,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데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너희에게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러면 불과 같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는 거죠. 요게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였습니다. 그러면 물로 씻는 세례는 말 그대로 그냥 씻어져요. 그런데 또 죄를 져도 또 죄를 져도 또 씻어야 돼요. 그러니까 영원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 받는 성령 세례, 이 세례는 한 번 씻으면요, 영원히 씻어지는 거예요. 왜? 성령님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때 그 모든 죄는 한 번으로 족한 것이 성령님은 영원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영원성 있죠? 영원성은요, 지금 이렇게 봐도 현재가 되고, 과거에도 현재가 되고, 미래에도 현재가 되고, 영원한 현재다, 그런 말이 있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님이 세례 받을 이유가 없지요. 왜냐하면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요한이 주는 세례는 죄사함의 세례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받으시는 거예요. 깜짝 놀란 겁니다. 세례 요한이. 아니, 제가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세례를 받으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니다. 내가 세례를 줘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알듯 모르듯 하신 말씀을 주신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정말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은혜는요, 개인의 열심과 노력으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보세요. 세례 요한이 주는 세례는 말 그대로 요단강의 물에 푹 잠기는 거예요. 자기의 죄를 물에 푹 잠겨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세례 요한이 그를 물에서 건져 올릴 때 하나님이 그 죄를 씻어주시고 새롭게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는 죽음과 다시 살아남이에요. 예수님이 세례 받았습니다. 받을 이유가 없는데 우리 때문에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를 받으면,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를 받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우리가 세례를 받는 건 똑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골로새서 2장 12절에 보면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믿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혼자 달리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나도 함께 달리는 거예요. 자, 요거를 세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예수님이 죄가 없어요. 근데 내 죄를 대신해서 세례를 받으시는 거예요. 지금 요한에게. 그러면 내 죄를 대신해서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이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누구랑 같이 들어간다? 나의 죄, 내 죄, 죄인인 나와 함께 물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같이 죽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다시 그를 물에서 건져 올릴 때 하나님은 그를 의롭다고 하시는 거죠. 그때 예수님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나도 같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죽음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 되는 겁니다. 이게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와 예수님이 함께 세례를 통해서 죄가 죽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의롭다함을 받는 거예요. 그때 하늘로부터 성령이 역사했어요. 마태복음 3장 읽어드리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렸대요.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우리가 세례 받을 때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왜? 세례는 단순히 그냥 과정이 아니라 예수님을 깊이 영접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한 다음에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모셨을 때 세례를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영접하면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시는 거 아닙니까? 그 가장 강력한 증거가 바로 세례식이에요. 세례 받을 때 성령님이 세례받는 그 심령 위에 역사하십니다. 똑같은 거죠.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요거는 예수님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주인을 모신 분에게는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아까 물세례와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 말씀드렸죠? 예수님의 세례. 물세례는 그냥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는 영원한 거죠. 영원한 거. 영원한 것의 느낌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영원한 것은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도 딱 서 있는 거예요. 마치 무지개처럼. 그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셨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게 시간이 흘러도 계속 현재형으로 나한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십자가의 은혜는 영원한 현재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죄를 져도 저 십자가의 보혈 나를 씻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뭐 내 사랑하는 딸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나? 그 음성은 어떤 음성인가? 이런 음성 아니겠습니까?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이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러면 내가 오늘 죄를 졌어요. 지면 안 돼요. 사단은 공격할 거예요. 너는 인간도 아니야. 너는 구원받지 못했어. 너 같은 존재는 하나님 앞에 가치가 없어. 정죄할 겁니다. 왜? 반복해서 죄를 지니까. 그때 예수님 말씀하실 거예요. 성령님을 통해서. 내가 너의 그 죄까지도 십자가에서 속량했다. 내가 너의 그 잘못까지도 나의 피로 다 씻었다. 감사하지요? 또 죄를 졌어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그 죄악의 바닥에서 조금 뻔뻔하지만 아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이 이 죄까지도 속량하셨네요. 이 죄까지도 씻어주셨군요. 맞습니다. 그러면 요걸 좀 확장해 볼 거예요. 내가 주님 날아가는 그 순간까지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씻어주신 거죠? 다 속량해 주신 거죠? 그럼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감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사람도요, 죄를 계속 짓지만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알면요, 죄 짓다가 나중에 회개하게 됩니다. 죄 짓는 것도요, 나중에는요, 싫어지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나를 이렇게 항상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항상 애쓰셨구나. 알기 때문에 죄로부터 돌아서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 인생에서 우리가 이런 삶이 나타납니다. 왜? 성령님이 내 안에서 그 은혜 주시는 겁니다. 나와 함께. 저는 이걸 성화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계속 주시는 거죠. 구약 성경 다 설교한 다음에 받은 은혜, 누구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라 했어요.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을 경외하라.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말씀 읽을 때 물질도 구하고 건강도 구하고 많은 것 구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구해봐라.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능력이기 때문에, 그것이 힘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종말에 대한 이미지를 확실히 새롭게 했어요. 종말은 자연재앙의 공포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 기쁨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종말이 올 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종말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너무나 큰 감격과 기쁨의 날이 되지 않겠습니까? 마치 내가 오늘 종말을 당해도 영원한 생명의 첫날이 되지 않습니까? 마지막은요, 나를 구원하신 그 세례의 의미를 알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살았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죄사함을 다 씻김 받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그분이 나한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예수님께 하신 말씀은 나에게도 하신 말씀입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역사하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맞습니다. 이 음성이 영원히 내 앞에 있습니다. 오늘 힘을 내세요. 하나님이 사랑하신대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었다고 한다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씻어 주었다는 사실을 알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분이에요. 저와 함께 같이 경외해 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날, 그 심판대 앞에 서는 날, 정말 주님 앞에 눈물 흘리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